안녕하세요. 세상사는 부동산의 심충필 소장입니다. 저희 세상사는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 안녕.
네, 항공사진입니다. 어, 지금 현장에서 여기 안평면 사무소하고 차량으로 한 삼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의성 아이씨에서 지금 현장까지는 한 차량으로 한 약 한 십 분가량 들어왔는 것 같아요. 저희는 대구에서 출발해서 어, 의성 아이씨에서 내려서 어, 현장까지 진입을 하였고요. 어, 위쪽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어, 안동 아이씨로 내려서 진입하시는 게 더 접근성이 빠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찍어서 현장까지 들어가는 진입로가 어, 보시면 어, 안내로는 여기서 진입하라고 나올 겁니다, 아마. 근데 이쪽으로 진입하시면 여기 보시는 요 길이 엄청 좁습니다. 좁고 가파라서 이쪽으로 현장 요 길 쪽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진입하기는 진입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나오는 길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쭉 시멘트 도로가 계속 닦여 있습니다. 끝까지 이렇게 닦여 있고, 이렇게 오면 여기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어, 들어가는 여기 버스 정류장 요 삼거리가 있는데 삼거리에서 들어오자마자 한 백 미터가량, 백 미터가량 보면은 제가 요 영상에도 요 현장 부분을 촬영을 해놨으니까 요 부분 잘 참고하셔서 여기서 바로 이쪽으로 진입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장까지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부분 꼭 유념하셔서 현장 가실 때, 어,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그렇게, 어, 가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네, 여기가 지적도에 대한 부분의 모습이고 땅의 모양 보시는 것 같이 현재 여기 도로라고 되어 있는 게 여기가 고속도로입니다. 어, 고속도로고 저희가 옆에 여기 포장도로 된 진입 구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들어온 부분이고요. 여기 지금 보이는 여기 같은 경우가 구거국유지고 국가소유의 땅입니다. 개인 사유지가 아니라는 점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부분이고, 앞쪽에 여기 지금 일부 과수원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임야가 이렇게 있는데 요 계획관리 지역이 앞쪽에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는데 요 평수가 정확하게는 이천육백육십 평 정도 됩니다. 어, 준보전 산지가 이천육백육십 평이고 어, 나머지는 여기가 농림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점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여기가 필지별 산림 분석에 대한 어, 산림청 정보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현재 우리 임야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소나무 수종은 뒤쪽에 많이 분포를 하고 있고, 앞쪽에는 현장 가보시면은 밤나무 수종들이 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 지종, 지주분께서는 수종 변경 허가 신청하고 특용작물 재배 허가도 현재 받아놓은 상황이고, 추후에 뭐 임야 수종을 바꿔 심거나 그런 부분은 충분히 가능한 임야고, 표고는 현재 이백 미터로 되어 있고요. 방향은 북서 방향입니다. 현재 보이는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요. 이쪽이 동쪽, 이쪽이 서쪽, 위쪽이 북쪽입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십오 도, 십오 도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현재 산림청 기준으로 나와 있는 경사도 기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숲가꾸기 대상지고 수확벌채는 참나무류가 가능이라고 되어 있는데, 참나무류가 요 앞쪽에 이렇게 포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부 우리 땅에는 앞쪽 여기 계획관리지역 쪽에 자두과수가 일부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점 또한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현장 여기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어, 진입로 구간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지금 시멘트 포장이 어, 잘 이루어져 있고요. 일반 승용차보다는 어, 사륜차를 이용하시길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부터가 이제 비포장길이 일부 지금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아까 그 메인도로에서는 차량으로 한 일, 이 분만 어, 들어오시면은 본 현장까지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기가 현장 저희가 차량을 이제 대놓은 지점까지 왔는 모습이고요. 현재 이 모습은 이제 드론 촬영 모습인데, 어, 여기 보시면 어, 임도길입니다. 지금 포장이 안 돼 있는 이 차량이 들어간 바퀴 자국 모습 자체가 어, 전부 임도길이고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어, 국유지라서 어, 저 위에 저희 임야 쪽 좌측편 임야까지 어, 이렇게 임도길로 쭉 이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일부 어, 과수로 되어 있는데, 어, 과수 같은 경우는 자두과수인데 거기는 계획관리 지역으로 어, 지금 현재 되어 있고, 과수만 봤을 때는 약 한 천사백 평이고 뒤에 일부 또 계획관리 지역 임야까지 합치면 약 한 이천팔백 평가량은 어, 준보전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땅의 모양은 이런 모양인데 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하셔서 현장 임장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재 이 땅은 최근에 대구 통합신공항 발표로, 발표로 인해 가지고 어, 가장 수혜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군이나 의성 쪽에 지금 현재 매물이 동이 날 정도로 문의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그 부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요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고래된 모습이 보이는데 여기도 다 진입로입니다. 임도길이 지적도상에 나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이렇게 항공의 모습인데 어, 요 지적도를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계획관리지역이고 어, 뒤쪽으로 땅 모양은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총평수는 이만 팔천백오 평입니다. 가격은 평당 오천 원이고요. 무엇보다도 메리트 있는 게 준보전 산지가 약 한 이천팔백 평가량 앞쪽에 놓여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현재 지주는 대구에 계시는 교수분 두 분이 공동명의로 되어 있고요. 이분들이 수정 변경 허가라든지 특용작물 재배를 어, 다 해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산지에 어, 임업인에 관련된 부분이나 임업 후계자의 등록에 관한 부분은 어, 쉬울 듯합니다. 이거는 지상에서 저희가 이제 도보로 이동한 영상인데요. 여기 보시면 집이 한 채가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집 같은 경우도 지금 평당 한 이십만 원씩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기준으로 보시면 아주 투자 메리트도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길 따라 임도길 따라 가시면 양옆에는 전부 어, 자두 과수가 엄청 지금 많이 있는데 양쪽에 자두 과수 같은 경우는 개인 이제 사유지고요. 가운데 임대길에 여기 지금 문이 잠겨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과수 농사 하시는 분들이 어, 산짐승이라든지 어떤 짐승들이 못 오게 이렇게 막아놓은 상황입니다. 어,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막아놓은 부분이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럼 공부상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임야이고요. 면적은 이만 팔천백오 평입니다. 어, 계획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이 두 개의 용도가 섞여 있는 지역이고요. 준보전산지, 보전산지, 임업용산지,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 이천팔백 평 지금 앞쪽에 포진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평당 오천 원입니다. 의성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한 십오 분가량 하면은 현장까지 도달할 수 있고요. 영상에 보시다시피 요 앞쪽에 어, 과수 쪽에 어떤 어, 행위를 하셔서 어, 나만의 이제 뭐 관리사동이라든지 어, 농막 같은 걸 갖다 놓고 산생활하는 것도 아주 좋을 듯합니다.
안평면이 어 신공항 지금 출발 쪽에 지금 지대에 이제 거기가 뭐 시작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그런 부분까지도 염두에 두시면 지금 향후에 이제 뭐 투자 가치로서도 아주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종은 앞쪽에는 대부분 다 잡목들입니다. 잡목들이고 어 밤나무가 좀 즐비해 있는 수목이고 어 밤나무 같은 경우는 벌채 벌목하셔서 수종 변경 허가도 가능하니까 어 산에 대한 부분을 잘 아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고요. 여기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어, 자세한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